안녕하세요. 안심하고 사용하는 좋은 품질 좋은 가격의 이피랜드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삼성 모노카피어의 K 칠천사백 엘엑스, K 칠천오백 엘엑스, K 칠천육백 엘엑스, K 칠천사백 엘엑스알, K 칠천오백 엘엑스알, K 칠천육백 엘엑스알의 드럼 오피씨 및 blade 그리고 칩을 교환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이고 있는 쪽이 드럼 칩이 있는 곳이고요. 드럼 칩이 있는 곳에 커버를 벗겨내면, 나사 두 개를 풀으면 벗겨집니다. 벗겨내면 커버 안쪽에 칩이 있고요. 이 칩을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 칩은 현재 다 쓴 칩이니까 새로운 칩으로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가서 어, 드럼 커버를 나사 세 개를 제거하면 커버가 또 벗겨지는데요. 드럼 커버를 벗겨낸 다음 어, 드럼에, 드럼과 맞닿아 있는 베어링의 나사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처럼 어, 일자 드라이버로 베어링을 밖으로 빼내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드럼이 반대쪽에 있는 그 기어 있는 쪽에 네, 멈춰 있는, 박혀 있는 그 부분을 손으로 잡고 드럼을 위로 올려서 빼내면 드럼이 간단하게 빠집니다. 이렇게 다 쓴 드럼은 어, 옆으로 빼내고요. 일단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드럼을 열어서 이제 안쪽을 다 보이는데요. 이 braid와 피씨알이 있죠? 이렇게 나사 두 개를 제거하면 피씨알이 빠지고요. 피씨알의 검정색 피씨알과 안쪽에 피씨알 클리닝 스폰지가 있는데요. 나중에 교환하도록 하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번에 braid를 뺄 건데요. Braid는 다음 영상처럼 하시면 됩니다. 우선은 위쪽에 나사를 먼저 제거했는데요. 나사를 먼저 제거하는 것보다 어, 나중에 나사를 제거하는 게 낫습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나사를 먼저 제거했지만 나중에 나사 드럼 braid에 붙어있는 나사는 나중에 정리합니다. 왜냐하면 반대쪽에 나사를 제거해서 드럼 braid를 뺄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그럼 드럼 안쪽에 있는 폐 토너 가루를 청소기로 먼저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너 가루가 튀지 않도록 최대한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다음으로 드럼 braid를 빼기 위해서 카트리지의 뒷면에 철판을 제거해 줍니다. 자, 영상에서는 실수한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 어, 철판을 제거하면서 파란색 손잡이를 어, 먼저 빼고서 제거를 했어야 되는데 파란색 손잡이를 빼지 않고 제거해서 손잡이 부위에 그 락 장치가 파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주의 깊게 보시고 그 부분을 잘 보시고 손잡이를 먼저 빼내고 나서 철판을 제거해 주세요.
자, 그러고 나면 영상을 보듯이 어, 드럼 blade가 붙어있는 뭉치 쪽에 카트리지 토너 이송 쪽이 분리가 되고요. 이때 드럼 blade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드럼, 드럼 blade에 나사를 먼저 풀었는데 그러지 마시고 마지막에 이렇게 드럼 blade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성 카피어의 알 칠공육 드럼 유닛을 모두 분해해 보았습니다. 이제는 역순으로 드럼 blade를 새 것으로 교체하시고요. 그리고 역순으로 재조립에 들어가겠습니다. 재조립 들어가기 전에 드럼 blade, 그리고 피씨알 유닛, 피씨알, 그리고 피씨알 클리닝 스펀지를 교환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드럼을 새 드럼으로 교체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드럼을 한번 역순으로 조립하는 영상을 천천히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영상을 찍는 동안 어, 드럼 유닛의 오피씨가 아직 양쪽에 기어가 없는 관계로 기존에 있는 오피씨 드럼에서 기어를 빼서 저희 새로운 오피씨에 기어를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기어를 빼는 영상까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는데요. 아직까지 기어 빼, 기어가 없는 그냥 드럼이 나오기 때문에 그 드럼을 끼우는 방법까지 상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처럼 망치로 어, 기어가 부착되어 있는 기존의 드럼에서 망치로 기어 쪽을, 그 드럼 쪽을 망치로 두들기기, 두드리면서, 두드리면서 톡톡 두드리면서 기어를 빼줍니다. 기어가 파손이 되지 않도록 오피씨 드럼 쪽을 망치로 두들겨서 톡톡 두들겨서 계속해서 기어가 나올 수 있도록 때려줍니다. 어느 정도 기어가 밖으로 나온 것 같으면 굵은 쇠뭉치나 뭐 일자 드라이버 아니면 굵은 쇠뭉치로 기어가 파손되지 않게 잡아서 빼주면 됩니다. 반대편 기어는 긴 쇠뭉치로 밀어서 빼주면 간단하게 기어가 빠집니다. 이렇게 기어를 뺐으면 이제 새로운 기어가 없는 드럼에 기어를 부착시킵니다. 기어를 부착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본드는 순간접착제 사공일 순간접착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공일 순간접착제를 기어에 묻히는 것이 아니라 드럼 안쪽에, 드럼 안쪽에 영상과 같이 묻혀서 기어를 부착하면 됩니다. 반대편에 접촉 부위가 있는 황동구리에 접촉 부위가 있는 곳을 일자 또는 롱노즈로 펴서 드럼에 맞닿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기스, 드럼에 기스가 나면서 접촉이 될 수 있도록 다시 펴주고 드럼에 부착해야 합니다. 드럼에 이렇게 부착하기 위해서는 다시 고무망치로 천천히 톡톡 치면서 일률적으로 동일하게 삐뚤어지지 않도록 정확하게 부착시켜야지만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존 오피씨에 기어를 부착하고 드럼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드럼을 드럼 카트리지에 꽂아서 이제 역순으로 조립합니다. 드럼을 끼우기 전에 패딩 파우더를 드럼에 묻혀서 드럼 브레이드와 마찰 계수를 줄여줍니다.
패딩 파우더를 바르는 이유는 드럼의 마찰 계수를 줄여주는 것과 동시에 드럼과 braid가 접촉되면서 잔기스가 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니까 꼭 패딩 파우더를 드럼에 묻혀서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드럼 조립의 막바지에 들었습니다. 이제 역순으로 영상을 보시면서 잘 조립해서 이제 끝까지 한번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드럼 조립이 마무리가 되면 이제 패딩 파우더를 묻힌 드럼과 오피씨 드럼과 braid를 확인하기 위해서 드럼을 braid 쪽으로 돌려줍니다. 그렇게 해서 braid와 드럼이 제대로 장착이 되고 조립이 되었는지 확인합니다. 드럼 조립이 완성이 되면 드럼을 기존 검정색 비닐로 가려주고요. 이번에는 피씨알을 교환해 줍니다. 피씨알을 교환하는 방법은 영상을 통해서 참고하면서 잘 보시고 따라서 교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피씨알을 교환하면서 피씨알을 닦아주는 클리닝 스펀지 롤러도 만약에 지저분하거나 오염이 됐다면 함께 교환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피씨알과 피씨알 클리닝 스펀지 롤러를 교환하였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드럼 카트리지에 피씨알을 재조립하여 드럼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성 모노 복사기에 알 칠공육 드럼을 분리 분해하고 다시 재조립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모든 조립이 완성이 되었다면 당연히 복사기에 다시 끼워서 제대로 만들었는지 잘 나오는지 확인하여 테스트하시고 이상이 없으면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복사기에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사기 카바를 열고 빈 드럼 카트리지 위치에 드럼을 꽂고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알 칠공육의 드럼 유닛을 재제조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저희 이피랜드에서는 레이저 프린터기 및 복사기의 모든 소모품과 모든 부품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중고 복사기 또는 중고 레이저 프린터기, 새 프린터기 또는 새 제품의 복사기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이피랜드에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영상을 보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이피, 이피랜드 인터넷 사이트 또는 유선으로 문의를 주시면 성심을 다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피랜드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피랜드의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